안녕하세요, 김영식입니다. 휴일 즐겁게 재밌게 잘 보내고 계시죠? 오늘도 제가 만든 곡으로 노래 한 곡 불러드리겠습니다. 즐겁게 재밌게 봐주시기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는 서로 주고받는 것입니다. 여보게 친구, 이 따뜻한 봄날에 가슴을 활짝 펴고 오늘 같은 날 꽃향기 마시고 즐겁게 재미있게 웃으면서 살아갑시다. 여보게 친구, 웃으면서 살아갑시다. 쉴날 뭘 그렇게 바둥바둥 힘들게 바쁘게 살아가나요? 짧은 인생 100년도 못 사는 인생 즐겁게 재미있게 살아갑시다. 저 흘러가는 강물도 세월 따라 흘러가네요. 힘들고 지칠 때는 잠시나마 그늘에 앉아 편히 쉬어가게나. 여보게 친구, 앞만 보고 성급히 달려가면 어떻게 하나요? 가끔 옆을 보고 가는 것도 좋지 않겠어요? 지친 마음 정화시키면서 잠시나마 그늘에 앉아 편히 쉬어가게는.
아, 멋있다.
여보게 친구, 돈이 많다고 해서 돈이 많이 없다고 해서 삼시세끼 밥 먹는 것은 마찬가지라네.
여보게 친구, 뭘 그렇게 바둥바둥 힘들게 바쁘게 살아가나요? 때가 되면 다 채워줍니다. 돈도 좋지만 아프지 않고 건강하게 살아가는 것이 최고랍니다. 즐겁게 보셨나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